곰팡이 잔뜩 낀 벽지며 색바랜 장판, 낡은 싱크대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. 깔끔해진 주방과 이제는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되는 편한 화장실에 노부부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강원도 철원지구 전투에서 복부에 포탄 파편상을 입고 명예제대한 변무영 어르신. 국가유공자를 위한 보훈사업의 일환으로 바뀐 보금자리에 자랑스럽게 훈장을 내건 부부는 오는 겨울이 두렵지 않습니다.
또 밖에 벽도 전부 바람 안 들어오는 거 다 막아주지. 전부 다 전기도 잘 안 오는 전기 곤치 주지. 전부 모든 것이 다 반갑고 좋습니다.
보훈복지의료공단이 진행하는 국가유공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지난 이천구 년 시작돼 이번이 사천 번째입니다. 장애나 노령으로 거동이 불편한 세대를 선정해 최대 이천만 원까지 공사비를 지원하고 국가유공자가 지역 보훈청에 직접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
그 중앙정책에서도 그 중요성을 언급을 해주셨고 대통령께서도 그래서 저희들이 어, 그런 부분들을 차질 없이 정책에 반영해가지고 어, 사업을 확대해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.
변어르신의 집이 나라사랑 행복한 집으로 새 단장을 마친 날, 마을회관에서는 다양한 치매 예방 프로그램과 건강관리 서비스도 제공했습니다. TBC 박정입니다.